근데 경신생분들 하나의 좋은 소식은 있어요.
뭘까요?
횡재수가 들어와요. 생각외로 올해 삼재 양반들이요. 삼재가 좀 무난하게 좀 지나갈 모양이에요. 그래서 경신생분들 혹시나 꾸준하게 로또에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꾸준하게 하세요.
어.
혹시 알아요? 2등보단 1등이 되실지. 네, 안녕하세요. 신의 말을 전달하는 금비신당의 금비입니다.
네, 선생님. 2024년 이 80년생, 이제 올해 45 되셨거든요.
네.
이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80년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 올해 45이 되셨는데 이제 반 90이라고도 하죠. 요분들 이제 마지막 나갈 삼재를 겪으시는 마지막 삼재에 겪는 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갑자생 쥐띠분들이랑 우리 경신생 원숭이띠분들이랑은 나갈 삼재가 조금은 달라요.
아, 좀 다른가요?
네, 갑자생분들 같은 경우는 복삼재라고 제가 저번 날에 말씀드렸는데 우리 경신생분들은 복삼재라기보다는 나갈 삼재가 무던하게 그냥 지나가시는 삼재분들이에요.
음, 어,
근데 경신생분들 하나의 좋은 소식은 있어요.
뭘까요?
횡재수가 들어와요. 생각외로 올해 삼재 양반들이요. 삼재가 좀 무난하게 좀 지나갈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경신생분들 혹시나 꾸준하게 로또에 투자를 하셨던 분들은 꾸준하게 하세요.
어,
혹시 알아요? 2등보단 1등이 되실지. 꾸준하게 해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횡재는요, 어디서 들어올지 모르는 게 횡재라고 합니다. 길거리를 가다가요, 요즘 1,000원, 10,000원 참 줍기 힘들죠. 근데 저 어렸을 때는 그 미끄럼틀 밑에, 철봉 밑에서 500원짜리, 1,000원짜리 참 많이 줍던 시대였어요.
네.
그럴 것처럼 그런 뜻밖의 나한테 돈이 횡재가 들어오는 이제 나갈 삼재 한 해가 되실 것 같으니까요. 금전에 대해서는 큰 돈 나가기보다는 이래저래 돈 나가는 시끄러운 소리가 나기보다는 들어오는 돈이 조금 있어요.
어,
그래서 횡재의 수, 횡재돈, 뜻밖의 돈이 좀 들어오는 올해 24년 갑진년이 좀 되실 모양이니까요. 어디서든 주머니를 활짝 열고 언제 들어올 돈이든 아, 나 이 돈이 생기면 나 이거를 할 거야 라는 꿈을 한번 꿔보시는 것도 갑진년 시작년도에 좀 설레기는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제 삼재인데 다행이네요, 이분들은.
삼재인데 얼마나 다행이에요.
음,
건강이 크게 나가지도 않고요. 그러다 큰 이동이 있을 것 같아 보이지도 않지만 사람의 구설수라든지 뭐 귀인이 들어오고 나가고 사람의 변동수도 그렇게 크게 없어 보여요. 그래 금전이 크게 나가 보일 것 같아 보이진 않지만 뜻밖의 금전이 들어오면, 제가 이 말을 쓰면 해드려야 돼요. 이만큼 좋은 운이 들어오면요, 이만큼의 나쁜 운도 같이 따라 들어옵니다. 대신요, 사람이요, 되게 조금 무지한 게 뭐냐면요, 좋은 게 먼저 들어왔다고 안 좋은 게 안 보여요. 그러니 나한테 1,000원의 횡재가 들어왔을 때는요, 1,000원만큼 불운이 따라 들어올 수도 있어요. 대신 횡재가 먼저 들어왔기 때문에 좋기 때문에 불운을 그냥 좋게 이겨나가는 긍정의 힘이 좀 생기는 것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이렇게 횡재했어요. 근데 왜 이게 뒤에 따라와요? 라는 말을 하시기보다는요, 이만큼 횡재로서 내가 얻은 이득을 취하셨을 때 이만큼의 불운을 그냥 조금이나마 스무스하고 좀 유동적으로 부드럽게 넘어가시는 거니까요. 불운도 늘 뒤에 따라오실 거를 생각하시고 금전의 횡재수를 좀 맞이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궁금한 게 이 횡재수가 좋다는 거는 이제 금전운도 좋다는 걸까요?
횡재수가 들어오는 거는요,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는 건 요거 하나예요. 횡재수가 어떻게 들어올까요?를 이제 궁금해 하시는 모양인데요. 금전의 횡재수일까? 사람의 횡재수일까? 아니면 사업의 횡재수일까? 그냥 우리가 그래서 포괄적으로 재수의 횡재수라고도 얘기를 해요. 재수세가 열렸어요. 본인. 소원세 열렸으니까 올해 한 해는 뭘 도전해도 와, 다 될 거예요. 와, 최고네요. 라고 이야기하는 한 해가 되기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경신생분들도 사람 사람마다 조금 조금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게 조금 조금씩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금전의 횡재수가 들어온다고 말씀을 해드리는 것뿐이지 횡재수가 금전의 횡재수만 있을까요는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또 이분들이 또 삼재다 보니까 사실에 약간의 걱정들은 있을 것 같은데 삼재의 영향은 막 많이 크진 않을까요?
삼재의 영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 삼재 양반들도요, 원래는 신명님 중에 하나였거든요. 신 중에 하나였는데 저 옥황상제 양반한테 뭔 얄미운 짓을 하셨는지 신으로서의 계급을 뺏고 이제 그냥 삼재라는, 원래는 삼재 신이었지만 신이라는 걸 빼줬으니까 삼재라는 이름만 남았을 뿐이에요. 근데 이 삼재라는 양반이 이 역하심정이 얼마나 대단한지요. 사람들 자꾸 해코지를 하기 때문에 이 삼재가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삼재라는 풍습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삼재라는 양반들을 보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지푸라기로 만든 망토를 늘 쓰고 다니십니다. 그래서 삼재신의 한국 민속학적으로 이제 풍습을 보게 되면 보통은 그런 형국을 하시고 그런 모습을 하고 계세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 옛날엔 초가집이 많았고 지푸라기로 된 물건들이 집에 꼭 있었죠.
네.
그래서 그런 곳에 숨어 있었던 양반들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삼재분들은 다른 것보다 신이기 이전에 신이 아닌 행동을 하기 때문에 신으로서의 우대를 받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빨리 그 다음에 삼재분들한테 가신 거기도 어떻게 보면은 된 거기도 하거든요.
네.
아니면 이 삼재 양반들이 어디 휴가를 가셨거나, 아니면 저 하늘에 뭔가 일이 있어서 붙들려 가셨거나, 그래서 올해 삼재 이제 나갈 삼재분들이 좀 무난하게 지나가시는 것도 있어요.
그럼 이분들이 이 삼재가 좀 무난하게 흘러간다고 하면은 이제 뭐 정월달에들 삼재풀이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럼 삼재풀이를 안 해도 될까요?
근데 그거랑은 또 다른 별개의 문제예요. 이 양반들도 나름 신이었었던 데에 삶이 있었고 신으로서 우대받았었던 일이 있었기 때문에요. 삼재풀이라는 거는 이 양반을 아직 신격화해서 내가 이 소산 같은 정성으로 화를 누그러뜨리시고 화를 푸시고 나한테 하는 해코지를 적게 해주세요 하는 아부거든요. 아부를 떠는 이 행사는요, 하셔야 가장 좋아요.
음,
그래야 정말 내가 넘어져서 팔다리가 부러지는 걸 그냥 까지는 걸로 넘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차 사고가 정말 크게 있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내 목숨이 간당간당할 차고 사고를 무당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을 때 삼재 하나 풀었는 것만으로 그냥 누구랑 접촉사고로 끝나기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크게 올 거를 좀 작게 지나쳐 가시라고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혹여나 정말 그냥 조그만하게 들어올 복을, 복삼재분들은 정말 조그만하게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네.
삼재를 푸심으로써 삼재가 복이 더 크게 들어오시기도 합니다. 우리 80년생 경신생 원숭이띠 분들 45살이 되셨는데요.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횡재수가 좀 있는 24년 갑진년 한 해가 되실 것 같으니 이 횡재수를 조금 더 좀 설레는 마음으로 좀 기다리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원숭이 분들이 그래도 42살, 때 43살? 3살부터 시작해서요. 43, 44 많이 좀 힘들으셨거든요. 그래서 45은 그래도 좀 무난하게 지나가실 수 있고, 그중에 이벤트가 하나 생기는 걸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 이벤트에 대해서 좀 설레는 마음으로 올 한 해를 좀 마무리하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